안녕하세요.
제이슨킹 수학입니다. 다람쥐 너무 귀여운 쌈뽕한 제이슨킹 수학.
여기 ABC가 직각삼각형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쪽 길이를 C라고 할게. 그 다음에 이쪽을 B라고 하는 거야. 마주보는 거니까. A니까 여기 A. 그 다음에 여기 D, E, F, M, G, 여기 L, H, I 할게. 그러면은 이 넓이가 얼마일까?
B제곱,
B제곱. 이거 얼마는?
A제곱, C제곱.
B제곱은 C제곱을 증명하는 게 지금 목적인 거야.
응.
요렇게 하나 만들어서 요게 A고 이게 90도니까 90 플러스 A지. 그 다음에 요거는 B, B 90 플러스 A, 그 다음에 C니까 이거랑 똑같은 게 여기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렇죠?
응.
왜냐면 이게 B고 이게 똑같이 C고 90 플러스 A니까 합동이잖아. 삼각형 EAB는 삼각형 CAF랑 합동이란 말이야. 근데 CAF는 뭐랑 똑같아? CAF 밑에 있는 거는 이거랑 똑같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또 뭐랑 똑같아? 이거랑 똑같지. 그래서 얘는 L A F랑 똑같아. 이게 안 보여. 얘는 뭐가 똑같아? C E A 똑같지? 곱하기 다 두 배 해봐. 두 배, 두 배, 두 배. 그럼 두 배 하면 어떻게 돼? 이 넓이지? 자, 이거 두 배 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니까 이게 넓이지? 그래서 B제곱이 left side S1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이렇게 해봐. 그럼 이게 90 플러스 B가 되겠지? 이렇게 해봐봐. 여기도 90 플러스 B고 여기는 몇이야? AC 90 플러스 B. 그러니까 무슨 색으로 할까? 파란색으로 할까? 노란색으로 할까? 당근색? 그래서 이렇게 당근색으로, 이렇게 당근색으로 요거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같단 말이야. 이렇게.
진짜 당근같이 생겼네. 자,
이 초록색 이거 그게 당근이에요.
삼각형 H 이게 뭐라고? AB는 삼각형 이게 뭐였어? CBG랑 같겠지?
응.
근데 얘는 또 뭐랑 같아? 이쪽 오른쪽에 있는 큰 거 사각형이랑 같겠지?
응.
LMGB랑 같겠고, 자, 요거는 삼각형 BHIC랑 같겠지? 이거 두 배 한 개. 그러니까 이게 뭐야? A제곱. 이거는 S2, 이게 S2. 그래서 그냥 칠해버릴게, 그냥 당근으로. 그래서 이 당근색, 요렇게 생긴 당근, 그다음에 요렇게 당근, 똑같은 거야.
응. 응.
그러니까 피타고라스가 증명이 된 거야. B제곱이고 A제곱이지. 그러니까 B제곱 플러스 A제곱은 S1 더하기 S2가 뭐야? C제곱이지. 이것도 CC니까. 이야, 기가 막히네, 그지?
응.
이게 유클리드의 방법, 유클리드의 증명, 피타고라스 증명.